안녕하세요, 라이더픽입니다. 지금은 천호대교를 건너고 있는 중이고요. 항상 저배기량 바이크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이제 출력과 가속력에 대한 질문 또는 의문들이 많으세요. 지금은 시내고 차량도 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출력이나 가속력에 대한 부담감은 전혀 없습니다. 물론 장시간 라이딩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손목이나 허리에 대한 부담도 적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배기량으로 올라가고자 하는 예비 라이더 혹은 즉 기존의 라이더들에게는 충분히 이 출력과 가속력은 불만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직접 라이딩을 하면서 어떤 눈으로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고요. 정체 중이라서 안 되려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코스로 잡은 곳은 아차산로입니다. 코스는 광화문역에서, 광화문은 뭔데? 5호선 광나루역에서부터 이제 구리까지예요. 구리까지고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네, 이쪽 코스로 라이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신호 하나쯤 걸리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신호 왠지 이럴 때만 항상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걸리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신호 걸렸고 뒤에 차 안 오죠? 갑니다. 야, 저기 앞에 신호 걸려있다. 그대로 뭐 멈췄다가 출발해서 이제 이 도로 애진간이 갈 때까지는 신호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쭉 달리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0km에서부터 이제 갑니다. 여기 정말 풍경이 너무 좋은 곳이에요. 그렇지만 코너가 많아서 땡기기에는 어려운 코스입니다. 네.
아마 서울에서 다른 라이더들하고 인사를 하기 가장 좋은 코스는 이 코스가 아닐까 싶어요. 뭔가 뻥 뚫려있는 느낌이어서 그런지 다른 라이더들도 인사를 곧잘 받아줍니다. 현재까지는 출력이나 어떤 가속력에 대해서 불만은 전혀 안 느껴지는 상황이에요. 불편하지 않아요, 지금 전혀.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에 대해서도 전혀 불편한 게 없습니다. 애초에 과속을 안 했으니까요. 적절한 차간거리를 유지하면서 적절한 속도로 달리게 되면 사실 브레이크 성능이라는 건 위기 상황에선 분명히 필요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불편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앞에 지나가는 이게 용마터널이에요. 라이더들이 사랑하는 터널 중에 하나지요. 이 CBR 125의 시트고는 여기 앞에 있는 이 정도인데 제가 키가 184예요. 작은 키는 아니지만 사실 이 높이가 전혀 불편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정차 중에 양 발을 내렸을 때 양쪽에 다 발바닥이 편안하게 닿는 정도고요. 그리고 무릎이 살짝 구부러질 정도의 시트고예요. 시트고에 대한 부분은 전혀 불편함이 없고 허리는 조금 아픕니다. 약간. 스쿠터에 비하면 당연히 허리가 아플 수밖에 없는 자세고, 대신 약간의 짜세를 위해서 구부리고 있기 때문에 더 그런 것도 있어요. 이 CBR125R 같은 경우에는 foresight 포지션이기 때문에 허리를 세우고 타려면 충분히 세우고 탈 수도 있어요. 레이스 레플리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숙이고 타기 때문에 훨씬 더 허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CBR 125에서 이 자세는 조금 어색해요. <laughs> 많이 어색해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높여서 그냥 편하게 허리를 세우고 앞으로만 살짝 기울여서 라이딩을 하곤 합니다. 네, 이 정도 거리고요. 거의 한 라이딩 시간은 6분, 7분 이 정도 시간인데 진짜 시원해요, 이쪽 길은. 당연히 CBR 125도 저배기량 바이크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불편한 점이라든지 단점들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뭐 고배기량 바이크들도 장단점이 다 있죠. CBR도 똑같아요. 근데 어떤 출력에 따른 선택을 하실 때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갖지 못한 단점들을 탓하기보다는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의 장점을 더 많이 생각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만족스럽다면 기변을 해야만 하겠죠. 근데 정말 고민해봐야 되는 부분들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불만들이 기변을 하게 되면 사라질 것인가에 대해서 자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스스로에게. 근데 만약 그렇지 않을 것 같다면 결국 종착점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오버리터급으로 간다고 해서 과연 정말 행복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대한민국의 도로교통법상 오버리터는 많이 부담스러울 수가 있죠. 라이더에게도. 반대로 저배기량에게도 <laughs> 매우 불편할 수가 있죠. 어차피 이 모터사이클이라는 기계 자체가 어느 정도의 불편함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뭐 날씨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도 있고, 아니면 어떤 복장 이런 것들도 따지고 보면 하나하나가 불편함으로 다가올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어떤 결핍에서 오는 불만보다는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에 대한 만족감이 훨씬 더 행복과 가까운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뭐 직접 지금 보셨지만 라이딩을 보시면서 막 엄청 불편해 보이거나 그러지 않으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출력이나 어떤 속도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이 일반 도로에서 다른 차량들과 함께 균형을 맞춰서 주행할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쫄릴 때가 있기는 해요. 약간. 근데 그럴 땐 조금 당겨줄 수도 있어요. 치고 나가는 힘도 어느 정도는 갖춘 바이크이기 때문에 저는 가끔 미안한 상황들이 지방도로에서는 있지만 이렇게 일반 시내에서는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주행이 답답해 보이고 그러신다면 뭐 그건 개인의 주관적인 판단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여기 꺾어서는 다시 이제 중랑 상봉 이쪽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뭐 크게 보여드릴 장면은 없는 것 같고요. 네, 저의 125cc 저배기량 사랑을 담은 컨텐츠 되겠습니다. 네, 저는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주행 영상 보면서 추가로 궁금하시거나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통해서 질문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 갑니다. 뿅.